10분간 끌어보겠습니다.
7분 드리고 추가 2분 드립니다.
서울 강북을 국회의원 한민수입니다. 지금 우리가 이 국회에서 국민의힘 의원들은 우리 간사님 한 분 계시지만은 계속 중요한 청문회를 하는 건 방심위에 민원을 신청했다, 이게 잘못됐다는 게 아닙니다. 그런데 류희림, 저는 C라고 안 하고 위원장이라고 하겠습니다. 위원장이 불출석 사유서 담은 입장문을 보니까 대단히 상식적이지 않은 분이에요, 이분이. 모든 국민은 누구나 자유롭게 방심위에 민원을 신청할 수 있고 공익신고자로 마땅히 보호받아야 한다. 웃기지 않습니까? 이런 사달을 만들어 온 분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한번 보십시오. 이 다수의 민원이 건수는 이미 다 얘기했으니까 동시다발적이었고, 보면은 내용이 유사하다 못해서 그 오탈자까지 동일합니다. 또 인터넷만 검색해봐도 민원 신청한 사람들이 류희림 위원장과 사적 관계를 확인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가족, 지인, 문제죠. 여기에 대해서 류희림 위원장은 이런 식의, 이건 내로남불도 아니고 비상식적인 입장을 내놓으면서 국회를 오지 않았어요. 이거는 윤석열 정권 전반적으로 흐르는 국회를 무시하는 행태인데 뭐 얼마나 더 가겠습니까? 그런 말씀 드리고 싶고, 그래도 양심 있는 분들이 남아있고 지금 속으로도 많은 공직자들이 다른 생각들을 하실 거라고 봅니다. 저는 선출직 공직자고 여기 앉아 계신 분은 임명직 공직자들 아닙니까? 그 중심에는 누가 뭐라고 해도 국민을 놓고 하면 될 겁니다. 판단하면 됩니다. 그런데 계속 이제 질의도 저도 하겠습니다만 올해 7월 8일 날 국민권익위 판단하기 어렵다, 이 청부 민원에 대해서 그러면서 면죄부를 줬습니다. 근데 지금 이게 우리가 순직해병 사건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이 경찰이 류희림 위원장을 조사를 안 하면서 이 통신 기록이 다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1년이 다 넘었어요. 뭐 봐주기 수사죠. 누가 봐도. 이렇게 대한민국이 거꾸로 가고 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위중한 사건이고 그런지는 2019년 사례로 제가 PPT를 한번 다 아시겠습니다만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때 이제 대리민원이라고 해서 나옵니다. 판결문을 2019년 보면은 거짓된 방법을 사용해 심의를 자기 뜻대로 유도하는 것으로 국민의 신뢰를 크게 저하되었고 공정성, 객관성 유지의 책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이름을 감추고 민원을 꾸며내는 것은 비위행위의 정도가 매우 심각한 수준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때 관련된 분이 파면을 받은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이번 사건은 더 심각하지 않습니까? 오늘 뭐 한 달밖에 안 됐다고 하시니까 그 총괄과장님한테 좀 물어보겠습니다. 김정재 과장님, 예. 2023년 12월 공익신고자가 류희림 위원장의 이해 충돌 여부를 우려해서 미리 보고를 했고, 근데 이제 위원장이 회피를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해충돌 방지법을 위반을 해서 이건 마땅히 진행돼야 될 공익신고 아닙니까? 어떻게 보세요?
예, 이해충돌 방지법 위반 행위로 신고가 들어와서 저희가 결정해서 처리했습니다.
그러니까 마땅한 거로 보는 거죠.
예, 예.
제대로 신고됐고 이해충돌방지법을 위반한 건 맞는 거죠.
그러니까 그 위반 여부에 대해서 이첩 대상인지 종결 대상인지 분명하지가 않아서 저희가 이제 송부로 처리를 했습니다.
왜 분명하지 않습니까? 그게 이런 사례도 있고 행정법원 판례도 있고 이미 그동안 그리 많은 일들을 해왔는데 왜 이게 판단을 못한 거죠?
예.
솔직하게 말씀을 해보세요. 왜 판단을 안 한 겁니까? 못한 겁니까?
사실관계 확인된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그때 저희 14인의 이제 전원위원회에서 의결을 한 내용입니다.
그러면 예, 당시에 그러면 판단하기 어렵다 이런 말씀을 하신 거죠.
그래서
권익위가. 그래서 사건을 사실상 종결을 했어요. 근데 류희림 씨가 주장한 민원인 개인정보 유출 신고에 대해서는 서울경찰청 이첩을 결정한 거죠.
그 내용은 이제 저희 부서에서 저는 청렴 총괄과인데 저희 부서 처리를 안 해서요.
아니.
예, 그냥
그 안에서 모르시는구나. 그러니까 이제 류희림 위원장을 불러서 물어봐야 되는 겁니다. 지금 말씀하신 대로 이해충돌방지법 제20조, 공익신고자 보호법 제15조, 뭐 제 PPT 또 준비해놨습니다. 다 아시는 내용들이니까 이 내용들 보면 누구든지 신고하는 사람들은 불이익을 받지 않아야 된다 돼 있는 거죠, 명확하게. 아, 그렇지 않습니까? 신고자 보호조항이 있잖아요, 강력하게.
예, 예, 예.
이 만들어 놓은 취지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잘못된 부분들이 있으면 그건 어떤 권력의 눈치를 보지 않고 그 내부 고발자들이 있음으로 해서 또 우리 민주주의 국가가 민주사회가 좀 발전하는 거 아닙니까?
네, 네.
그게 어떻게 여야의 문제고 보수 진보의 문제겠습니까? 그건 당연히 있어야 되고요. 근데도 지금 현실은 정반대로 가고 있습니다. 권익위 계시니까 지금 공익신고자 찾아내어 처벌하겠다는 류희림 위원장 그리고 감찰까지 사내 감찰 시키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세요? 그 관련 업무를 계속 해오셨으니까 제대로 하고 있다고 보십니까?
제가 묻고 싶은 취지는
제가 이제 권익위에 있긴 한데 그 부서 업무로 돼서
아니. 지금 공익신고자를 보호하는 법이 있고 이해충돌 방지법이 있고 부패방지법이 있는 거 아닙니까?
예, 그렇습니다.
근데 한 기관장이 이렇게 행위를 하면 그 법이 형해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지금 경찰은 아직 우리 과장님 부서는 아니라고 합니다만 이첩한 뒤로 계속 압수수색하고 공익신고자들에 대해서 탄압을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잖아요. 딱 하나만 답변을 잘 못하시니까 지금 이제 탄압이라는 제 표현을 써서 다들 동의하실 겁니다. 이 보호받아야 될 공익신고자들이 뭐 이 건을 떠나서 이런 식의 경찰의 수사를 받고 압수수색을 받으면 그 관련 업무를 하시는 분이니까 공익신고가 계속 되겠습니까?
2분 더 드리세요.
예, 그 관련 법령에 따라서 위법한 탄압, 예.
자, 됐습니다. 시간이 이렇게 많이 지났기 때문에요. 예, 우리 탁동삼 위원님, 팀장님,
네.
지난 수요일 날 기자회견 하셨죠?
네, 했습니다.
예, 내용 들었습니다. 울림이 있었고 참 아까도 말씀하셨습니다마는 한 가장으로서 봉급자로서 이거 참 쉽지 않은 결정을 했을 것 같아요. 결국은 이렇게까지 본인의 신원을 온 국민 앞에 드러나게 된 계기가 뭡니까? 어떤 각오였어요?
일단은 신원을 드러내지 않고도 익명신고로도 저는 충분히 그래도 국민권익위원회라는 기관이 있기 때문에 국가기관을 믿고 충분한 증거자료와 이런 것들을 제공하려고 노력을 했고요.
예.
7개월간 저희가 가진 신고자료와 가진 자료들을 다 제공을 했습니다만 결과적으로 아쉬운 결과가 나왔고 무엇보다 다른 것을 떠나서 지금 이제 유희림 씨의 그 민원사주가 일어난 지 1년이 경과하는 시점에서 지금 저희가 어떤 목소리를 내지 않으면 이대로 묻혀버릴 수도 있겠다라는 절박함이 컸고, 그러한 계기로서 저를 신분을 드러내고 목소리를 직접 내는 것이 어떤 작은 계기라도 된다면 하겠다는 그런 마음으로 하게 됐습니다.
네. 그런 위험을 다 감수하셨어요.
예.
팀장님, 2019년도에도 방심위 근무하셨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럼 제가 앞서서 PPT 하면서 말씀드린 그 사례 잘 알고 계시는 거죠?
네. 예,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뭐 단순 비교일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당시의 대리 민원과 이번에 청부 민원 어떻게 보세요? 경중을 굳이 따진다면.
일단 동원된 지인들과 가족의 수가 이번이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그때는 특별한 사안이 아니라 그냥 본인의 어떤 팀장으로서의 자리를 좀 더 잘 유지하기 위한 욕심으로 여러 프로그램들의 그냥 다양한 민원들을 넣은 것이고, 이번 건은 특정한 목적을 가지고 단일한 어떤 프로그램 인용 보도 프로그램에 대해서 다수의 지인들을 이용했다는 점에서 굉장히 큰 사건이라고 생각을 하고, 시간이 없으면 빨리 말씀드리면, 그리고 유림 씨 같은 경우는 단순히 민원을 사주한 것뿐만 아니라 그 이후에 민원이 사주됐다는 사실을 알리게 되는 이런 사안에 있어서도 본인이 민원을 취하하도록 하고 또 사실을 덮도록 하고 또 저희처럼 이렇게 문제를 제기하는 사람들을 입을 닫게 하는 등 더욱더 적극적으로 본인의 비리를 덮기 위해서 노력했다는 점에서 훨씬 더 심각한 비리 사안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물론 기관장이라는 점에서 팀장과는 비교할 수 없고요.
죄질이 훨씬 무겁다고 보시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이상입니다.
아니, 일단 의결부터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시간 때문에 의결하고.